한국에는 매년 10만 마리 가까운 많은 유기동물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게 발생한 유기동물들은 보호소에 가가지고 10일 동안 체류를 하게 되는데, 그 10일 기간 동안에 전 주인이 찾아오거나 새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안락사를 당합니다. 저희 팅커벨 프로젝트는 보호소에서 안락사 직전에 있는 유기견들을 구조를 해와가지고 병원에 가서 검진을 하고 치료를 하고 해서 건강한 상태로 저희 입양센터로 데리고 와가지고 거기서 사회화 교육을 시키고 그렇게 해서 좋은 입양자를 찾는 프로그램으로 연결이 되는데, 올해 힐스펫 사랑의 쉘터 프로그램과 같이 일을 하게 돼가지고 큰 힘이 되고 있어요. 특히 입양자분들에게 꾸준히 양질의 좋은 힐스펫 사료를 제공을 1년 동안 해주니까는 좋은 입양자를 찾는 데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겨울이를 구조할 때 겨울이 한 아이만 구조한 게 아니라 봄이, 여름이, 가을이, 겨울이 네 아이를 같이 구조했어요. 그때 겨울이가 믹스견이라서 작고 예쁜 아이임에도 불구하고 보호소에서 입양 문의가 한 건도 없었고 안락사 직전까지 갔었어요. 정말 이 사랑의 쉘터 프로그램이 없었다면은 겨울이는 안락사가 됐을 수도 있어요.
겨울이요? 성격이 발달하고 막내딸이에요, 막내딸. 우리 집에 재롱둥이. 너무 잘 데려온 것 같아요. <laughs> 저런 유기견들을 그렇게 해주신다는 건 너무 감사하고 좋은 거예요, 그게. 왜? 유기견들이 우리나라에 좀 많잖아요. 어? 이게 너무 그런 게 조금 널리 퍼져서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팅커벨 프로젝트에서 국회에 길고양이 급식소를 설치할 것을 좀 건의를 해서 국회에서 다행히 저희 건의를 받아들여 가지고 네 군데 길고양이 급식소를 설치를 했습니다. 고양이들이 먹을 사료를 힐스펫 뉴트리션에서 저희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국회 길고양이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우리 힐스펫 사료를 먹으면서 건강하게 잘 살고 있어요. 많은 한국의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두 트랜스포밍 라이브즈가 돼서 정말 우리들의 삶 자체가 이 반려동물을 통해 가지고 좀 더 행복해지고 풍부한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